우리가 9년을 사귀었어, 민수야.
옛날이다, 옛날이다.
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.
저도. 저 눈물 버튼.
나 이거.
안녕하세요. 엔조이 커플의 민수.
라라입니다.
이 첫 영상이에요, 저희.
4년 차 때 첫 영상.
저희 스스로 방송을 만들었습니다.
만들었어요.
아, 너무 이쁘다.
시간 너무 빠르다.
시간 진짜 빠르다.
9년.
아, 옛날 저 사진들 보면 진짜.
맞아요.
믿겨지지가 않아, 솔직히.
야, 이거구나.
깜짝 팬미팅.
사랑하는 라라야, 나랑 결혼해 줄래? 결혼해 줄래?
정말 돈이 없어서 우린 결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걸로 얘기를 했었는데
돈 없어서 막 같이 끌어안고 많이 울었어.
너무 많이 못 해줬어요. 이 9년 동안 아 그냥 초창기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. 뭐
민수 집에 맨날 주워온 매트리스 때문에 제가 피부병에 걸렸었거든요.
맞아.
<laughs>
매트리스를 <laughs> 주워온 거를 거기서 자다 보니까 라라가 언제 한번 놀러 왔는데 온몸에 두드러기가 막 다 올라온 거예요. 근데 이유를 모르는데 병원 가서 해보니까 그것 때문에 곰팡이랑 혹시 곰팡이랑 같이 있는데 집에 벽지도 곰팡이 그런 것도 곰팡이 책상 같은 것도 지금 뭐 주워오고 이런 거다 보니까 다 곰팡이단 말이에요.
알러지라고.
너무 미안해서 그걸로 되게 고생 많이 했어요.
저는 평생의 꿈이 약간 가난에서 벗어나는 거였단 말이에요. 진짜 진짜 부자랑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왜 나는 이렇게 <laughs> 무명 개그맨을 사랑하게 된 것인가에 대한
운명이지.
사랑하는데 어떻게?
나를 만나 너도 행복하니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. 이기적이고 불안한 내가 너에게만은 잘하고 싶었어. 오랫동안 나 기다려. 완벽한 사랑을 찾은 것 같아.
나랑 결혼해 줄래?
다 울어.
팬들도 우리 가난했을 때부터 다 지켜봐줘가지고.
다 아니까.
네. 완전 옛날부터 봐주신 분들이라서.